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아마도 가장 최근에 뜨거운 화두로 올랐던 게 환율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대표적인 환율 전문가시죠. 변정규 미즈호은행 전무님을 모시고 과연 환율이 2023년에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장기적인 환율의 추이 어떻게 변해갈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 현황부터 분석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아니, 지난해 10월에는 1440원까지 가니까 1달러에 1440원? 우리나라가 경제 위기 없이 그 환율까지 간 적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시장을 긴장시키더니 지금은 그래도 상당히 낮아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율은 안정된 건지 아니면 여전히 불안 요소가 있는지 현황부터 좀 진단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그죠. 환율이 많이 올랐었죠, 작년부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주식시장에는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가지고 투자자분들이 많은 신경을 쓰셨습니다. 올해는 좀 더 좋은 환경으로 바뀌어서 투자 모멘텀이 좀 살아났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올해는 좀 달라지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은 환율이 좀 내려온 상태지 않습니까? 1,400원대에서 1,200원대 중반까지 내려왔는데요. 지금 환율이 어느 정도 내려와서 제 생각에는 한 평균 환율 정도, 이제 예전에는 평균 환율이 1,100원대 초반, 1,130원대 정도라고 생각하면 앞으로의 환율은 한 1,200원대 초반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는 적정 환율보다 조금 높아 있는데 1,200원대 초반까지 가면 적정 환율이 어느 정도 지금은 근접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연초에는 이렇게 좀 환율 하락이 조금 더 일어날 그런 전망입니다. 하지만 중반기로 갈수록 환율이 좀 반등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하반기 가면 다시 환율이 재하락하는 이렇게 상저, 중고, 그다음에 하저 이렇게 가는 모멘텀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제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좀 더 편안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상반기 연초까지 환율 하락이 좀 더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달러 대비해서 유로존이나 일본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이 더 강하게 지금 드라이브가 걸릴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유로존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부터 양적 긴축이라고 하죠. 이제 QT도 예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일본은행은 4월 달에 구로다 총재가 임기 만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통화 정책의 변화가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따라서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가 103선인데요. 조금 더 내려가서 한 100선으로 이렇게 좀 내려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2월 1일에 발표되는 FOMC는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때 환율이 조금 더 하락해서 저점을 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그 이후에 한때는 1,100원대 후반까지 밀릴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은 더 이렇게 후퇴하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반면에 중반기 들어서는 환율이 좀 다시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은 지금 환율이 너무 금리가 너무 높기 때문에 한계 기업들이 좀 속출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튼튼한 기업들은 괜찮겠지만 올해는 화두가 사실은 신용이라는 말로 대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신용의 가격이 매우 비싸진다. 그래서 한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런 신용 사태가 출현될 수도 있지만 그에 따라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중반기에는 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로존의 QT 같은 경우에도 조금 그 지속은 되겠지만 미국의 양적 긴축이 월간 약 1,000억 달러 정도 돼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100조가 넘습니다. 한 130조.
네.
이에 비해서 유로존은 좀 작거든요. 월간 한 150 유로, 150억 유로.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좀 많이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로존의 긴축이 생각보다 천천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좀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다, 환율이. 요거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하반기에 가서는 다시 원류로 돌아가서 저희가 미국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면서 미국의 연준에 있어서 금리 인하를 본격적으로 논의하는 그런 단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환율이 1,200원대 중심으로 다시 반등하면서 1,300원대까지 다시 상승하는 그런 모멘텀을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큰 그림을 가지고 올해는 좀 투자 계획을 세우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환율이 원래 오를 때 주가는 떨어지고 그다음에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이 내릴 때는 주가가 올라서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줄 알았더니 12월 달에 아주 이상한 일이 하나 있었는데 주가 코스피는 막 떨어지는데 환율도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환율 떨어지면 주가 올라간다며 이렇게 이제 계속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하도 특이한 현상이 일어나니까 이거 왜 이런 거지? 이런 궁금증이 아마 주식 투자하신 분들한테 있었을 거예요. 왜 그렇게 현상이 일어난 건가요?
맞습니다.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주식과 환율은 반대로 가죠. 그래서 안전자산이 선호하는 현상이 일어나면은 주식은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이렇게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달러가 강해지면 주식시장은 약세로 돌아서는 이런 모멘텀이 있는데요. 지금은 같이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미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이 거의 정점에 다다랐고, 그다음에 반대로 유로 중앙은행이나 일본 은행 같은 다른 메이저 통화들의 강세가 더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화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는 와중에 내년에는 올해 한 해는 긴축도 이루어질 뿐더러 금리가 너무 높지 않습니까? 미국도 우리나라도 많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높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가 이렇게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주식시장도 내려가고 환율도 지금 달러가 약세를 향해서 진행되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변정규 전무님이 내신 책, 이 책이 제목이 슈퍼달러 슈퍼 리치거든요. 그래서 궁금함이 드는 게 그럼 강달러가 계속 온 것이다. 이 제목만 봐서는 그 뒤에 부자가 되고 싶으면 달러를 사라 이렇게 <laughs> 지금 제목이 읽히는데 그런 뜻인가요? 아니면 여기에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는 건가요?
사실은요, 환율을 좀 알고 그다음에 외환시장을 알면 우리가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슈퍼 달러라는 거는 달러가 강할 때도 약할 때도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투자 자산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참고할 수 있는 좋은 자료지요. 그 지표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슈퍼 달러라는 기축통화인 달러를 배우자 이런 의미에서 썼고요. 특히나 부자가 될 수 있겠죠. 열심히 공부하시면 <laughs> 많이 그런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아까 제가 이제 들으면서 탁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1,100원대 초반이었던 환율이 이제는 1,200원대 초반 정도로 어떻게 보면 균형 환율이 그쪽으로 갔다. 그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가요? 한 100원이나 올랐다는 건 분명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경제적으로.
네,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그 달러의 가치가 어느 정도 올랐다는 거거든요. 그 말은 달러의 내재 가치가 예전보다 상승했다는 겁니다.
돈을 그렇게 많이 찍었는데요, 달러는? <laughs> 네.
그죠? 굉장히 많이 찍었죠.
네.
그렇지만 사실상 많이 찍었지만 연준에서 발표한 달러 지폐의 그런 금액을 보면 그렇게 많이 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미국 연준에서 발행한 달러 지폐의 총액을 보면은요, 한 2억 달러 정도 됩니다. 2억 달러.
네, 네.
예. 2억 달러 정도면은 2조 달러죠. 2조 달러.
네, 2조 달러.
2조 달러 정도 되면은 꽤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근데 지금 달러 유통량은 그보다 훨씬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달러 유통량은 40조 달러입니다. 40조 달러.
네, 네.
그러면 나머지 38조 달러는 어디에 갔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크레디트 카드나 신용카드나 아니면 모든 은행들의 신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나라 상황으로 좀 돌아와서 우리가 지난해에 환율이 무려 1,400원대까지 간 적이 있었죠. 바로 10월 달에 그랬는데, 근데 그때도 무역 적자가 진짜 심각했거든요. 아니, 그렇다면 이 1,200원대 환율, 뭐 당장은 환율이 안정돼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론 아니, 1,400원대도 적자였는데 이거 1,200원대로 지속되면 이거 수출 괜찮을까? 라는 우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네, 수출은 물론 우리나라의 가장 큰 중요한 근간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수출 주도형 경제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수출은 우리나라의 버팀목이기도 하고요. 매우 중요한데요. 특히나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가 그 14년 만에 처음으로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했죠. 그리고 특히나 최대 금액의 적자를 이렇게 냈다고 말씀을 하는데요. 사실상 들어보면은 대부분의 그 적자는 에너지 가격 상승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수입의 금액이 굉장히 늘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적자가 일어났고요. 수출 또한 사상 최대로 늘어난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 구조적으로 적자 경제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 맞지 않다고 보고요. 그래서 따라서 앞으로 무역 적자 폭이 점차 해소가 되면서 개선이 되면 내년 올해 한 해 이러한 무역 적자도 개선이 되면서 장기적으로 환율에 크게 영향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적자를 봤던 이유 중에 하나가 원자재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해외에서 원자재 정말 수입 의존도가 정말 높잖아요. 특히 에너지 같은 경우 좀 심각한 상황인데 그러면 에너지 부문에서의 적자가 올해는 좀 올해 하반기나 이런 데 가면 좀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까요?
맞습니다.
어떨까요?
예, 지금 뭐 석유 가격 같은 경우에도 유럽이나 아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오른 측면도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공급 부족도 있지만 특히나 올해 중반기를 넘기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이슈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으로는 그 석유 가격, 러시아 수입 석유 가격에 대한 그런 가격에 대해서도 합의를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그 오페크나 아니면 오페크 플러스에서도 크게 이슈가 많은 상황은 아닙니다. 예전 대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석유 가격도 상당히 안정돼 있는 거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석유 가격은 더 하향 안정화될 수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해요. 물론 다른 그 원자재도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원자재 중에서 석유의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석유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나머지 원자재들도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나 원유 가격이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 경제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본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이제 달러에 대해서 충분히 좀 알아봤고 엔화에 대해서 궁금증이 듭니다. 과연 이렇게 지금 뭐 여러 가지로 경기 침체도 우려된다, 뭐 위기론도 나오고 있는 상황, 일반적이면 엔화가 강세를 보였어야 될 국제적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웬걸 엔화는 여전히 아직도 뭐 그래도 예전보단 낫지만 1달러에 150엔까지 갔던 때보단 낫지만 여전히 생각보다 엔화가 약한 모습이거든요. 앞으로도 계속될지 어떤 변화를 갖고 올지가 좀 궁금한데요.
엔화가 2년 사이에 상당히 많이 약해졌어요. 기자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2020년 초반에요. 103원, 100원, 100엔대까지 내려갔었습니다. 달러당 100엔대까지 이렇게 내려가다가 2022년 작년이죠. 10월 달에 150엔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50%나 떨어진 거예요.
일본 같은 어쨌든 한때 세계 1, 2위를 다투던 나라에서 갑자기 엔화 가치가 이렇게 뚝 떨어지니까 오, 이게 뭔 일이지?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러죠.
네.
얼마나 일본 국민들은 구매력의 저하를 겪었겠습니까? 그죠?
네.
이제 그래서 사실은 해외여행 이런 거 가기도 힘들었다 이렇게 여러 얘기를 듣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엔화가 조금 반등을 했죠. 반등했다는 건 환율이 좀 떨어졌다는 건데요. 그래서 달러 엔 환율이 150에서 현재 130엔대까지 좀 떨어졌습니다. 20엔 떨어진 거죠. 그래서 고점 150엔 대비해서 20엔 떨어졌으니까 한 14, 5% 정도 떨어진 겁니다. 이제 떨어져서 이 정도 됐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하락할 수도 있다 그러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 엔화가 조금 더 강세를 보이겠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예, 그렇죠. 엔화가 조금 더 강세를 보일 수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한 두 가지 정도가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뭐냐면 일본 중앙은행장인 구로다 총재의 임기 만료가 4월에 있습니다.
네.
이건 뭐냐면은 여러 가지 그 통화 정책에 있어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지금 두 번째로 본다면 일본의 yield curve control이라는 금리 억제 정책을 쓰고 있어요, 일본이.
네.
네.
아예 수익률 커브를 다 그냥 일본은행이 거의 통제하다시피 하는 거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근데 그 통제하는 것도요, 장기채라고 할 수 있는 10년물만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2년, 3년, 5년, 10년, 20년, 30년 중에서 10년이 가장 영향력이 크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10년물 일본 국채에 대해서는 금리에 대한 상한선과 하한선을 정해놔요. 이걸 밴드라고 합니다. 상한선, 하한선을 정해놓고 이것을 넘을 때는 이제 무자비하게 이제 통제를 하는 거죠. 채권을 매각하거나 매수하거나 이런 총에서.
네.
그래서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이제 밴드라고 하는 걸 갖고 왔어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밴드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금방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요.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일본의 YCC 정책이라는 거는 yield curve control인데요. 저거는 금리 억제 정책입니다. 그래서 2016년 말부터 시작해서 18년까지는 일본 국채 10년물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0.1%를 밴드로 해가지고 좁은 구간이죠.
네.
예, 적용을 했었는데 계속 이게 넘어오는 거예요.
오.
상승을 하고 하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네.
그래서 늘렸죠. 그래서 18년도 말에 저렇게 두 배로 플러스 마이너스 0.2%로 늘렸습니다.
네. 네.
늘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엔 또 마이너스로 더 많이 내려가는 겁니다. 경기 침체 때문에.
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까지 있었던 0.25%로 이렇게 밴드를 늘린 거죠.
네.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작년 말 12월 달에 0.50%로 전격적으로 이렇게 밴드를 늘렸는데요. 요게 엔화 강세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건 뭐냐면 이 같은 YCC 정책을 향후에 1, 4분기 내에 폐기하거나 아니면 밴드를 갖다가 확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아, 이 밴드를 늘렸을 때 세계 시장에서 깜짝 놀라면서 갑자기 격하게 반응하고 환율이 크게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랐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궁금한 건 일본이라는 경제가 워낙 저금리에 진짜 중독돼 있다 할 정도로 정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저는 일본의 대출금리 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뭐 주택담보대출 금리 같은 경우 뭐 1%대 아닙니까? 아주 초반, 극초반.
맞습니다.
네. 지금 다른 나라 막 다 금리 올랐는데, 네.
제로금리죠, 거의.
어떻게 이렇게 낮을 수가 있나? 1%라니. 연리 1%면 이건 뭐 거저잖아요. 더군다나 온통 세제 혜택으로 돈을 빌릴수록 더 유리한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줬는데, 이런 일본에서 금리가 아주 조금만 올라도 혹시 일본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는 게 아닌가라는 궁금함이 있거든요.
거저죠. 맞습니다.
괜찮을까요? 일본 경제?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네.
지금 일본이 이 아까 YCC 정책, 금리 억제 정책을 갖다가 확대하거나 밴드를 없앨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만간 0.75%나 1%로 밴드를 확대하거나 아니면 이것을 아예 차후에는 없앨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뭐냐면 앞으로 일본이 통화 정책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변경을 하면은요, 일본이 이제 앞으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용인을 하는 거죠. 이제 용인을 하고, 왜냐하면은 지금 올해 들어가지고 일본의 물가 상승이 큰 화두입니다.
네.
작년에 그 생산자 물가 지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생산자 물가 상승률을 보시면은요, 엄청납니다.
아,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엄청납니다. 전월 9% 됩니다. 일본이.
아니, 근데도 소비자 물가는 잘 못 올리고 있잖아요. 그럼 그 비용을 전부 일본 기업들이 다 떠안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 생산자 물가는 막 9% 오르는데 소비자 물가는 뭐 한 기껏해야 3%대 오르면, 그러면 그 차이는 전부 일본 기업들이, 그러지 않아도 일본 기업은 싸게 파느라고 고생 좀 하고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소비자가를 못 올려? 그럼 기업들은 괜찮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게 이제 타임 렉인 것 같아요.
야.
시간차라서요. 이제 그 생산자 물가지수 그 PPI는 소비자 물가지수의 그 선행지수라고 이렇게 보통 얘기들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는 이제 따라갈 것으로, 수렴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되기 때문에 그게 무서운 거죠, 이제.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충격이 크겠는데요. 왜냐하면 물가가 워낙 안 오르던 한 30년을 겪다가 물가라는 게 오르네 하고 놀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예, 차후에 이제 물가가 오르면 이제 월급이 오르겠죠.
아, 네. <laughs> 빨리 월급 빨리 올려야 되는데요.
<laughs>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월급이 이제 오르니까 이제 일본의 임금이 이제 오를 수가 있다.
네. 네.
임금이 상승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봉쇄 정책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네.
그리고 임금 상승이 이제 앞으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본격화될 거기 때문에 이제 기술이 아마 좀 고도화된 그런 것들이 필요할 거예요. 저금리 상품을 통해서 이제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좀 바뀌었습니다. 우리나라한테는 좋아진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외국인 노동자들을 많이 사용을 했고 해외에서 생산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좀 더 심화될 것 같고요. 앞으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로봇가 빨리 상용화되는 이런 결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일본에 대해서 알아봤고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건 우리나라 원화 환율하고도 워낙 밀접하니까 중국의 위안화 환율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로 코로나를 포기하면 중국 경제가 살아날 줄 알았더니 웬걸 그냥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과연 앞으로 이런 상황은 위안화 환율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위안화 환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주의해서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은 워낙 우리나라 최대 무역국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최근에 코로나 봉쇄 정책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특히나 개인적으로 볼 때 코로나19의 최대 피해국은 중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중국에 이제 저임금으로 많이 이제 생산을 했던 세계의 공장 역할을 했었는데 세계의 공장 역할을 계속할 수 있으려면 여러 가지 임금 부담을 갖다가 이겨내야 되고요. 특히나 기술의 고도화를 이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물론 중국이 강국이기 때문에 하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위안화 환율은 달러 위안 환율이 현재 7위안 조금 밑에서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한 6.9, 6.8 위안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요것들이 좀 빨리 내려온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지금. 그래서 위안화가 좀 강해졌거든요. 그렇지만 앞으로 조금 더 강해져서 한 6.7이나 6.8이나 6.7 위안대로 떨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2, 4분기 들어서 좀 반등할 것 같아요. 내려갔다가. 이런 점은 좀 유의해서 봐야 되고요. 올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개방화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도 우리가 문제를 조금 정밀하게 이렇게 봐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 헝다 사태가 아직 만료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레고 사태가 완료된 게 아니듯이 지금 자, 조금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우리가 워낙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으니 위안화를 그냥 쉽게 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최근에는 이제 달러 사두는 그런 분들 참 많잖아요. 엔화나 뭐 위안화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시점에서 달러, 엔화, 뭐 위안화 같은 외화 자산을 편입해줄 필요가 있는지, 한마디로 달러 살 필요가 있습니까? <laughs> 이게 궁금합니다. 네.
단도직입적이시네요.
네.
<laughs> 제일 중요한 질문이에요. 언제 사면 되고 언제 팔면 되는지, 그죠?
네.
네, 보시면은요, 아까 제가 처음 그 자료를 드렸을 때 중반기에 좀 반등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은 달러가 계속 약해지는 그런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해외 투자나 아니면은 서학개미 많이 많이 계시죠? 이제 해외 투자하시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시는 서학개미 분들께서는 지금 달러가 이제 1,200원대까지 내려가면 그때 매수하시면은 그렇게 나쁜 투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다가 중반기 이후에 달러가 반등하면 만약에 필요가 없으시게 되면 투자 유인이 매각하셔도 되고요. 하반기엔 다시 달러가 좀 약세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동시에 주식 시장에 큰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투자 시장의 변화가 예상이 돼요. 왜냐하면 미국의 경기, 글로벌 경기가 굉장히 하강 국면으로 이렇게 접어들면서 미국의 금리 인하 논의가 본격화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반기에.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논의가 시작이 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주는 게 뭐냐면요. 금리 인하를 하면서 미국의 양적 긴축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동시에 하지를 못해요. 반대거든요. 이게 서로 상충되는 관계입니다. 그러면은 금리 인하를 시작했다는 거는 미국의 양적 긴축도 그만두는 이 종료되는 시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양적 긴축이 종료가 된다는 거는 주식시장이나 위험자산 시장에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이보다 큰 호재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반기 가을 이후에는 제 생각에는 미국의 주식시장, 우리나라의 주식시장 모두 반등을 조금 빨리 예상보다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봤을 때는 만약에 달러를 1,200원대에서 상반기에 사면 중반기에 이것을 매각하실 수도 있고요. 하반기에 미국 주식에 투자할 계획이 있으시면 거기에 매수하시는데 사용하셔도 좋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주식시장은 그러면 올해 상저하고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긴 하겠지만 상반기까지는 올랐다 내렸다 변동성이 좀 있으면서 그래도 크게 탈피하지 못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을 이후에 미국의 금리 인하 논의가 본격화될 거예요. 이제 하반기 여름 지나서 이런 것들이 테이퍼링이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한 6개월 뒤에 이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 논의도 언론에 많이 나오면서 경기 침체 논의가 얘기가 되면서 그러면서 생각보다 좀 빨리 논의가 되면은 그때 이제 실제로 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그런 시기보다 좀 앞서서 투자 자산의 반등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환율을 중심으로 해서 금융시장에 대한 변화를 좀 알아봤고요.